어머니 생각이 났습니다. 아침에 집을 나서기 전 잠시 창문을 열었습니다. 바람은 세지 않았고 햇빛도 특별하지 않았습니다. 늘 보던 풍경이었고 늘 지나치던 아침이었습니다. 시계는 같은 속도로 가고 있었고 거리의 소리도 평소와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이유 없이 어머니가 떠올랐습니다. 특별한 계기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무언가를 떠올리려고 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마음 한쪽이 잠시 느려진 느낌이었습니다. 괜히 창문을 조금 더 열어두었습니다. 아침 공기가 방 안으로 들어오면서 생각이 조금 깊어졌습니다. 신발을 신으려고 허리를 숙이다가 손이 잠시 멈췄습니다. 어릴 때 비 오는 날이면 어머니는 늘 제 신발부터 챙겼습니다. 젖지는 않았는지 한 번 더 살피고 끈이 풀어지면 다시 묶어주었습니다.
조심해서 가.
그 말은 늘 짧았고 표정도 늘 비슷했습니다. 특별한 말은 아니었지만 그 말이 있으면 괜히 마음이 놓였습니다. 그때는 깊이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렇게까지 했는지, 왜 항상 제 쪽부터 보았는지. 지금에 와서 그때의 손길과 말투가 자주 떠오릅니다. 그건 기억을 꺼내는 느낌이라기보다 몸에 남아있다가 불쑥 드러나는 감각에 가까웠습니다. 버스를 타고 자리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사람들은 각자의 속도로 움직였고 도시는 늘 그렇듯 바빴습니다. 신호에 멈추고 다시 움직이는 일들이 아무렇지 않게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그 속에서 떠오른 어머니의 모습은 항상 조용했습니다. 앞에 나서지도 않았고 크게 말하지도 않았습니다. 언제나 뒤에서 살피는 쪽이었습니다. 제가 늦게 들어오는 날에도 불은 켜져 있었고 밥은 말없이 남겨져 있었습니다. 왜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지, 왜 묻지 않았는지 그땐 생각해보지 않았습니다. 이제 와서 그 조용함 안에 얼마나 많은 마음이 있었는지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어릴 때는 받는 쪽이 너무 익숙했습니다. 부르면 있었고, 필요하면 내어주었고, 힘들다는 말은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부모니까 그런 거라고 아무 생각 없이 받아들였습니다. 그렇게 해주는 사람이 곁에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일이었는지 그때는 몰랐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압니다. 그건 당연함이 아니라 매번의 선택이었다는 걸. 어머니는 늘 저를 먼저 생각했습니다. 그 선택이 하루 이틀이 아니라 수많은 날들 위에 조용히 쌓여 있었다는 것도 이제는 조금 느껴집니다. 버스가 신호에 걸려 잠시 멈췄을 때 창에 비친 제 얼굴을 보았습니다. 언제부터인지 어머니와 조금 닮아 있었습니다. 말수가 줄어든 것도, 괜히 한 번 더 돌아보는 것도, 누군가를 먼저 생각하는 습관도 조금씩 닮아 있었습니다. 그걸 알아차린 순간 마음이 조용해졌습니다. 보고 싶다는 마음보다, 미안함보다, 고맙다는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 말로 다 하지 못했던 것들까지 모두 포함해서 그저 고마웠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불을 켜며 잠시 멈췄습니다. 집 안은 조용했지만 그 조용함이 이상하게 편안했습니다. 어머니가 남겨준 건 특별한 말도 크게 남긴 가르침도 아니었습니다. 사람을 대하는 방식과 하루를 살아가는 태도였습니다. 크게 애쓰지 않아도 조용히 곁에 있어주는 것, 묻지 않아도 먼저 생각해주는 것. 오늘 하루 저도 누군가에게 그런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마무리할 수 있다면 오늘은 충분히 잘 산 날일 것 같습니다.